보호를 받고 있는 거야. 예. 하다 보면 내가 발가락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다녀야 된다. 그러면 뭐 가게 아무것도 아니지. 그거 다 못 다닌 거지. 사람이 그래. 열심히 살아도 개처럼 일해도 소처럼 일해도 남는 게 없는 사람이 많아요. 그게 뭐냐면 내가 정립이 안 되고 정토의 길을 가면 못 가, 못 가니까 그래. 십자군이 정토의 길을 갔나? 누가 사람 죽이라고 그 하나님이 축복해 줬어? 그렇게 된 거야. 아, 지금도 십자군 그러면 막 십자기 막 그러지 기독교에서. 십자군 때문에 기독교가 망한 거야. 어. 그런 거야. 그러니까 너무 편파적이야. 너무 극단적이고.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오늘 타픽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육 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예. 원수를 사랑하라. 내 목숨과 정성과 생명을 다하여 너 하나님을 섬기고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너와 같이 사랑하라. 그 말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 이번에 우리가 옆에 가서 이 집을 돌을 놓는데 돌 까는 것도 허가받아야 된대. 이야, 시청에 가보니까 township이 면과 같은 건데 그래 고향이. 그러면 이쪽에서 양해를 구해버리면 이렇게 쏟으면은 그 돌이 그래 쏟아진대 그쪽에가. 그래서 삼 일 걸쳐서 가서 뜯으니까 그게 나와서 둘이 가다 보면 엄마도 그냥 띠 그러고 이제 인사하고 그러니까 야, 이 땅 좀 우리가 사용하는데 괜찮냐? 아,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땅 사용해서 그냥 저쪽에다 부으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쪽에다 부어놓고 그냥 돌 써버리면 되거든. 그렇게 미국처럼 까다로운 데가 세상에 없어요. 얼마나 간섭한지 몰라. 그래서 그걸 보고는 그렇게 이웃을 잘 사귀어야 돼요. 근데 이웃, 이웃을 돕고 싶은데 주면은 부담 느껴요. 뭘 주면. 그것도 문제라고. 조건이 있어야 주잖아. 무조건 주면은 이상하잖아. 오히려 자기들 부담 느껴요. 그래서 주는 것도 힘들어. 예. 그래서 그런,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오늘 <clears throat> 하고자 하는 말은 영혼은, 영혼이 영생한다는 것은 지금 나의 문제고 지금 참사랑을 실행할 때 바로 기쁨과 환호에서 사는 것이 신앙 자체다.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아침에 예, 생각을 해봤어요. 기도합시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부모님, 존귀하신 천지 부모님, 부부가 만남도 때로는 미울 때는 원수와 같이 산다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시는 하나님 부모님, 오늘 귀한 말씀 저희들이 마음에 새기고 생명의 세계에서 디엔에이를 개발시켜서 참으로 생리적인 자식뿐만 아니라 마음의 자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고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은혜에 감사드리올 적에 축복을 주신 하나님 김종환 한글 가정 이름으로 보고하며 알았습니다. 이상으로서 훈독회를 마치겠습니다.